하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15분 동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뭐 AI 시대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요. 이공계 취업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2023년 채용 트렌드를 좀 간략하게 살펴보고요. 그다음에 이공계 취업은 어떤 것들이 중요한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2023년 채용 트렌드는요, 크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디지털 인재를 확보하는 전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뭐 AI 기술, 클라우드 기술 이런 기술을 잘 알고 있는 인재를 확보하려고 많은 기업들이 노력하고 있고요. ESG 경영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 ESG 경영이 채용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업이 MZ세대를 공략하는 채용 전략들을 쓰고 있다는, 아, 뺄까요? 네, 이렇게 세 가지 전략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아까 이제 기술 인재들을 많이 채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요. 정부에서 100만 디지털 인재 양성 계획도 세우고 있고, 교육 체제를 디지털 교육 체제로 대전환해야 된다 이런 정책들을 많이 세워서 2023년에 또 민간하고 관하고 협력해서 이런 디지털 시대로의 세계사적 대전환을 위한 여러 가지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LG전자는 연세대나 서강대랑 인공지능 관련된 인력을 지금 양성하고 있고요. 삼성전자는 카이스트 포스텍과 반도체 공학, LG에너지솔루션은 고려대 연세대와 배터리 관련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서강대 한양대에서 반도체 공학 인력을 양성하고 있고요. LG디스플레이는 연세대에서 디스플레이 융합 공학 2023년에 개설이 돼서 현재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성, 뭐 KT, 포스코, SK하이닉스, SK텔레콤 뭐 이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기업들, 이런 기업에서 뭐 소프트웨어 개발, AI, 빅데이터, 반도체, 클라우드 이런 교육 과정들을 많이 개발을 해서 그 운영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아마 찾아보시면 지금도 운영하고 있는 과학 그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ESG 많이 들어보셨죠? E는 환경을 얘기하고요. S는 사회를 얘기하고 G는 가버넌스, 지배 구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알만한 기업들은 다 요즘 ESG 경영을 하고 있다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E는 이제 환경 관련된 이슈들을 주로 다루고 S는 뭐 어떤 데이터 보호나 인권, 성별, 뭐 지역사회 이런 이슈들, 거버넌스는 지배 구조, 그러니까 이사회나 감사회, 위원회 구성 이런 거와 관련된 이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MZ세대에게 물어보면요. ESG 경영을 하는 기업의 제품이 비싸도 사겠냐 물어보면 64.5%가 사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특히 취업에 있어서도 ESG 경영을 하는 기업에 입사하고 싶다고 얘기한 사람들이 67.8%에 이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물어보면 ESG 경영을 하는 기업들이 앞으로 더욱더 성장할 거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은 MZ세대를 공략해서 다양한 인사정책들을 마련하고 있는데 아까 SL 같은 경우도 말씀하셨는데 요즘은 뭐 워케이션, 그러니까 일하면서 또 그 여행도 할 수 있는 워케이션 프로그램도 있고요. 재택근무가 같은 자율선택제 프로그램들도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근로시간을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시차 출퇴근제나 유연근무제 같은 거 하고 있고요. 주 4일 근무를 하는 회사도 요즘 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채용 방법에 있어서도 MZ세대를 공략하고 있는데 요즘은 면접관을 기성세대가 하는 게 아니라 MZ세대가 면접관으로 또 등장했다고 하고요. 채용 설명회를 메타버스로, 그다음에 직무 교육도 또 온라인으로 하는 이런 경향도 있습니다. 리버스 면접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원자가 면접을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원자가 면접관이 되는 거죠. 면접관이 돼서 기업의 채용 담당자에게 질문을 하는, 네, 이런 식으로 리버스 면접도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2023년에 일하는 방식이 많이 변화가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피스 빅뱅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승진보다는 본인의 업무를 더 중요하게 여기고 조직보다는 개인, 평생 직장보다는 이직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 사무실의 대혁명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워케이션은 워크 더하기 vacation인데요. 원하는 곳에서 업무와 휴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근무 제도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워라밸을 지나서 이제는 워라블 시대, 네, work life blending, 그 덕업일치라 그래서 일과 삶이 분리된 게 아니라 일을 통해서 본인의 가치를 실현하고자 하는 라이프스타일이 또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 커리어 포트폴리오라는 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회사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사이드 프로젝트도 하고 취미, 여가 활동 이런 걸 통해서 나만의 포트폴리오를 마련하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채용 브랜딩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지원자들이 회사에 지원을 할 때 그 회사의 이미지를 봅니다. 그게 이제 이미지가 채용 브랜딩이 돼서 MZ 세대를 채용하는데 채용 브랜딩이 중요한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라인드 채용 여러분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는 2012년부터 지금까지 한 100여 개가 넘는 공공기관의 채용 면접관으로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정부 출연 연구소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채용의 규정이 최근에 좀 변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학교명을 밝힐 수 없었는데 제가 지난달에 지방에 있는 국방기술 관련된 연구소에 갔더니 이제는 학교 이름을 다 밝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런 일이 생겼냐면 어떤 그 정부 출연 연구소에 중국 국적의 직원이 입사를 하게 돼서 원자력 관련된 기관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이런 블라인드 채용의 규정도 이공계에 있어서는 약간 변화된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공계 취업 전략 알아볼 텐데요. 제가 그 네오리소스라고 하는 이공계 전문 서치펌의 김지연 팀장님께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습니다. 최근에 이공계의 취업 트렌드는 어떠냐 물어봤더니 일단 이공계 취업 시장은요, 타과에 비해서 매우 좋은 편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뭐 유수의 기업의 문과보다 이공계를 졸업하신 분들이 취업이 훨씬 잘 된다고 하고요. 특히 화학공학 전공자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2차 전지, 배터리 사업이 상당히 활황이기 때문에 신입사원 연봉이 8천만 원 가까이 된다는 이런 부러운 얘기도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빅데이터, AI, 클라우드 전문성을 가진 인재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에 전문성이 있고 경력이 있는 엔지니어는 연봉이 상당히 높고요. 그다음에 예전에는 이제 외국계 기업이 연봉이나 근무 환경이 좋아서 선호를 했는데 요즘은 대기업도 못지않기 때문에 대기업도 또 많이 가는 추세라 그럽니다. 그런데 이제 이공계 취업을 할 경우에는 이 생산시설이 지방에 위치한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지방에 근무할 각오를 좀 하고 지원을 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저한테도 가끔 물어보시는데 저는 지방대 출신이라 취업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전혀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뭐 그 지방대, 공대, 이공계는요, 취업이 잘 되고 있으니까 전혀 위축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년은 올해보다 더 힘들다라는 얘기가 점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작년보다는 신입사원 채용은 다소 감소된 그런 경향이고 내년에는 경기가 악화되면 또 약간 더 감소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하셨습니다. 그 직장인 10명한테 물어보면 7명은 전공을 다시 선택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어떤 선택을 하겠냐 그러면 공학 계열을 선택하겠다는 사람이 28.7%나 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공학 계열을 선택해서 괜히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 같은 문과생들은 아, 공대가 좋지. 저희 남편이 전자공학과 나왔거든요. 네, 공대가 좋다는 생각을 합니다. 취업시장에서 각광받는 이공계 전공은요, 전화기 많이 들어보셨죠? 뭐 전자공학, 전기공학, 화학공학, 기계공학, 요즘은 이제 컴사라고 하죠. 컴퓨터 사이언스, 컴퓨터공학 이런 쪽에 상당히 각광받고 있고요. 최근에 공학 계열하고 융합 전공이 많이 생겼어요. 여기 보시면 뭐 데이터 사이언스학, 인공지능학, 빅데이터 응용학, 스마트 보안학, 융합에너지공학, 미래 모빌리티학, 뭐 시스템 반도체 공학, 핀테크 전공 이렇게 다양한 좀 융합 전공들이 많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후배들은 더 넓은 분야를 공부를 하고 또 졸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최신 기술 키워드를 살펴보면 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IoT는 이제 사물 인터넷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랑 연관된 게 빅데이터, 또 빅데이터를 잘 분석하는 AI, 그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 오늘 이제 아마존 웹 서비스에 계신 분도 강의가 있었는데 이런 기술들이 이제 키워드가 돼서 이쪽 하시는 분들은 취업이 상당히 잘 됩니다.
그 다음에 요즘 이제 2차 전지, 그 전기차 배터리 쪽도 상당히 유망하고요. 스마트 팩토리라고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스마트 팩토리에는 제가 앞에서 얘기했던 기술들이 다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그 IT나 제조 쪽 헤드헌터랑 얘기를 해보면 스마트 팩토리를 할 수 있는 인재들도 많이 구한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AI 유명하다고 했는데 여러분 돈 들이지 마시고요. 잘 찾아보시면 정부에서 운영하는 무료 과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이 12월 10일인가요? 네, 요거 지금 메가스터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빅데이터 분석 기반의 AI 알고리즘 개발 과정이 914만 원 상당의 교육비 전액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 클라우드를 활용한 정보보안 실무자 양성. 제가 공공기관에 면접을 가보면 이 보안 담당자를 많이 채용합니다. 그래서 IT 전공하신 분들은 요거 다 무료로 할 수 있는 과정이니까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제 여성공학기술인협회도 얼마 전에 챗GPT 프롬프트와 AI literacy 교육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프롬프터가 AI를 잘 트레이닝 시키는 역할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공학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이공계를 전공하신 여성이라면 이쪽도 한번 잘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면접 방식이 상당히 다양화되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는 주로 이제 구술 면접을 했습니다. 질문을 하고 답변을 듣는 구술 면접을 했는데 요즘은 시뮬레이션 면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발표 면접 많이 시켜요. 특정 주제를 주고 PT를 합니다. 토론도 시킵니다. 한 5명 정도가 특정 주제에 대해서 토론하는 거를 한 20, 30분 정도 면접위원들이 관찰하는 것도 시키고요. 롤 플레이는 주로 이제 서비스업, 뭐 은행이나 증권사 이런 데서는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는지 이렇게 시킵니다. 그래서 주로 발표는 거의 다 시켜요. 근데 제가 전문 면접관으로 평가를 하다 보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공대에 나오신 분들이 발표에 익숙하지 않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지금 국민대 경영대에서 강의도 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뭔가 팀플레이를 하거나 발표할 기회가 있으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세요. 네, 어느 날 갑자기 발표를 잘할 수는 없습니다. 발표를 꾸준히 연습을 하다 보면 발표 실력이 늘 수 있기 때문에 이공계 나오신 분들은 발표 연습하시고요. 토론도 요즘 찾아보시면은 이렇게 뭐 그룹 스터디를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혼자 준비하지 마시고 팀을 만들어서 발표 면접, 토론 면접 같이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료가 제가 여성 관련된 자료를 몇 가지 찾아봤는데 여기 종로 학원 하늘교육에서 1980년에서 2020년에 공학 계열의 재적 여성 학생 수를 분석을 했더니 2020년 기준으로 보면은 네, 20%, 네, 5명 중에 1명은 이제 공대, 이공계, 공학 계열의 여학생이 있다는 거죠. 저는 뭐 공대 강의는 안 하지만 경영대에도 한 30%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점점 많아지는 추세고, 이제 가장 많은 전공은 섬유공학, 조경학, 화학공학, 건축학, 광학공학, 도시공학 이런 쪽이 있고, 아직 뭐 반도체 공학이나 기계공학, 전기공학 이런 쪽은 약간 떨어지는 추세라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더 많은 여성들이 더 많은 공학 계열에 진출해서 활발하게 활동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에 반면에 과학기술 연구개발 인력을 보시면요, 여성과 남성을 비교해보면 근속연수가 여성이 더 짧습니다. 네, 앞에 우리 여기 홍 박사님께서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저도 이제 헤드헌터로 일하다 보면 일했을 때 여성들이 중간에 커리어를 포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예, 저도 이제 40대 후반이 됐는데 제 친구 중에 일하는 친구를 찾기는 쉽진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점점 더 오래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오래 일하는 방법을 찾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른쪽 이 그래프를 보시면 연구과제 책임자를 보면은 10억 이상의 대형 연구과제 책임자는 90% 이상이, 93% 이상이 남성입니다. 여성은 뭐 4%에서 한 8%밖에 되지 않는데, 여성들도 파워를 키워서 10억 이상의 대형 연구과제에도 많이 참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사인은요, 여기 국내외 주요 기업의 여성 개발자 임원 비율을 보면은 지금 여성 개발자는 한 20%대, 네, 많은 데는 뭐 30%대 정도가 되고요. 이제 여성 임원은 10%대 정도, 많은 데는 20% 정도가 되지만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성 인력들이, 여성 엔지니어들이 취업도 열심히 하시고, 그다음에 또 오래 일해서 임원, 개발자 이렇게 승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좀 하자면 이공계 성공 취업 전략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자격증 있으셔야 돼요. 네, 물론 이제 공대 나오신 분들은 뭐 산업기사, 뭐 건축기사 이렇게 기사 자격증도 많이 따시는데, 요즘은 아까 얘기한 대로 뭐 AI나 클라우드나 뭐 이런 관련된 자격증이 있으면 따시는 거 훨씬 좋습니다. 근데 혼자 하지 마시고요. 기업이나 기관에 진행하는 그런 자격증 취득 과정을 적극적으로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똑같은 자격증이 있는 엔지니어라 그러면 이 사람이 영어를 얼마나 잘하느냐, 뭐 인문학적인 소양이 얼마나 뛰어나냐, 또 발표 능력이 얼마나 좋으냐, 글쓰기 능력이 좋으냐, 이런 것들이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희 집에도 공대를 나오신 분이 한 분 계시고, 여성 공학인들 만나보면 조금 자기 표현하는데 좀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자기를 적극적으로 드러내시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는요. 처음에는 아마 이제 공학을 전공하셨으니까 뭐 R&D나 뭐 개발자 이런 쪽으로 취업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이후에는요, 경력을 얼마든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연구만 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산으로, 양산으로, 제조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런 경력을 기반으로 해서 영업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업하고 나면은 최소 20년, 30년 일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장기간의 관점으로 보시고 직무의 확장과 융합을 시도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취업을 하다 보면요, 탈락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여성들은 상당히 많이 좌절하세요. 근데 좌절하지 마세요. 원래 탈락이 디폴트 값입니다. 네, 오히려 처음에 지원한 회사에 운 좋게 합격을 했다 그러면 나중에 이렇게 얘기하세요. 더 지원해 볼 걸 너무 금방 결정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것보다는 조금 떨어져 가면서 본인을 더 성장시키고 본인에게 맞는 기업을 선택하는 게 훨씬 좋은 취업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탈락했다고 전혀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두 번째는 이 취업은요, 멀리 가야 돼요. 그리고 장기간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이제는 절에 들어가서 혼자 고민하는 고시 공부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주변의 자원을 활용하세요. 지금 학교에 다니고 계신 분들은 학교에 경력 취업센터, 경력개발센터에 좋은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수업료 비싸게 내시잖아요. 적극 활용하십시오. 학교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주변 자원을 활용해서 혼자 하지 마시고 같이 공부하는 그룹도 만들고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 연대를 만들어서 하시면 좋겠고요. 맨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말은 여성 취업 준비생들 저한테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 저는 아직 취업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완벽하게 준비된 때는 오지 않습니다. 네, 취업 준비가 완벽하게 돼서 취업하는 사람은 없어요. 저는 결혼을 했지만 결혼도 완벽하게 준비돼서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70% 정도가 준비됐다고 느끼면 일단 도전해 보세요. 도전해서 취업 면접하고 뭐 자기소개서 쓰고 그 과정에서 훨씬 많이 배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뭐 열심히 3년 준비해서 한 번에 합격할 거야 이런 전략보다는 1년 정도 준비해서 계속 도전하면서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합격하는 전략이 더 좋은 전략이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네, 헨리 포드 아시죠? 자동차를 발명한 헨리 포드가 이런 얘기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든 당신은 맞다. 네, 그 얘기는 여러분이 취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하는 거고요. 못한다고 생각하면 못하는 겁니다. 네, 저한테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자기는 취업을 못할 것 같다. 왜 그러냐? 어디를 지원해봤냐? 그랬더니 지원을 한 번도 안 해봤대요. 지원을 한 번도 안 해보고 내가 취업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내면요, 비가 안 오는 경우가 한 번도 없어요. 왜 그럴까요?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 지내기 때문입니다. 네. 취업을 하는 사람은 취업이 할 때까지 도전하는 사람이고요. 취업을 못하는 사람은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주변에 동네방네 소문내고 여러 가지 자원들을 활용해서 취업할 때까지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취업을 응원하면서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